자, 그림과 같이 뭐 변의 길이 다 나와 있어요. 알파, 베타, 루트 오. 이 점은 얘가 이 점은 뭐래? 삼 대 일로 내분한 점이고 수선이고, 그림처럼 루트 오가 나와 있고 이 루트 오 등등등 나와 있어요. 그럴 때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를 구하래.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 이거 하려면은 일단은 뭐야? 이 각에 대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 구해잖아. 일단 사인 알파가 얼마야? 오분의 사예요. 맞나? 삼 대 일로 내분한다 해서 이렇게 쓰면 되나? 잠깐만. 쓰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자, 이건 어떻게 하나? 얘가 삼 대 일인 관계로 얘를 삼 케이 케이로 두고 여기가 공통이잖아. 근데 이 공통 디씨 길이를 제곱한 것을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노? 큰 삼각형에서는 얼마? 이 루트 오의 제곱에다가 뭐를 뺀 거? 사 케이 제곱을 뺀 거고, 밑에 삼각형 여기에서는 뭐다? 루트 오의 제곱에서 케이 제곱을 뺀 거예요. 이때 케이를 구해야지. 삼 대 일로 내분하지만 얘 계산하면 사, 오, 이십 빼기 십육 케이 제곱은 오 빼기 케이 제곱 하니까 십오 케이 제곱은 맞나요? 십오. 에, 케이는 일이네. 자, 그래서 아까 번에 적었지만 일인 게 된 거잖아. 일, 삼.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편하게 하면 되는, 이제 사인 알파는 오분의 사고요. 코사인 알파는 당연히 오분의 삼이 되겠고, 오 대 사 대 삼이니까. 그 다음은 사인 베타는 루트 오분의 일이고, 코사인 베타는 루트 오가 일이니까 얘는 이가 되잖아. 그래서 루트 오분의 이. 요거를 갖고서 얘를 계산해야 하잖아. 자, 어떻게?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는 코코 마이너스 사인 사인이잖아요. 계산하자고. 코코. 코코가 여기 있네. 곱하면 오 루트 오분의 육이고요. 빼기 얘들도 곱하면 오 루트 오분의 사고, 따라서 오 루트 오분의 이야. 계산하면 이십오분의 이 루트 오 이렇게 나오지. 틀렸다.
하이. 코코마 신시면 돼. 잠깐만요. 아, 사인 오분의 사, 오분의 삼. 코코 하니까 육이잖아. 빼기. 아, 바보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실수를 하다니. 얘가 더하기지. 야, 더하기. 따라서 얘는 얼마? 십. 따라서 얘 십이잖아. 따라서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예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오 번이 답이다. 응? 자, 오 번이 답이고요. 이 문제에서는 제발 덧셈정리 내처럼 풀지 말기를 바라고요. 빼기 되니까 더하기 되지. 그래서 오. 자, 삼 대 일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삼, 일 넣지 말고 삼 케이, 케이로 놓은 후에 케이 값을 직접 구하자. 됐지?